연애소설을 읽는 노인, 루이스 세풀베다 장편소설, 정창 옮김. 루이스 세풀베다. 루이스 세풀베다는 1949년 칠레 북부 오바예에서 태어났다. 그는 군사정권 하에서 반독재 반체제 운동에 참여하다 수감되었고 결국 당시 많은 칠레 지식인들이 그러했듯 오로지 목숨을 구하기 위해 피노체트의 나라에서 도망쳐야 했다. 수년간 라틴 아메리카를 여행하며 유네스코 기자 등으로 활동했고 1980년 독일로 이주했다. 1989년 세풀베다는 살해당한 환경운동가 치코 멘데스에게 바치는 소설 연애소설 읽는 노인을 발표했다. 그리고 출간과 동시에 일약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의 반열에 올라섰다. 이 소설은 여러 가지 면에서 이후 세풀베다 작품의 주제와 스타일을 예고하는 것으로, 즉 남미에서 유행했던 마술적 리얼리즘풍에서 벗어나 오히려 현실, 아마존의 정글이라는 대자연이 가져다주는 압도적인 매력을 능숙한 이야기꾼의 솜씨로 풀어낸 것이었다. 독자를 끊임없이 긴장하게 하는 추리소설적 기법과 양키로 대표되는 자연과 삶을 파괴하는 세력들에 대한 적대감 등도 이후 작품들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며 그의 이러한 작품들은 지금까지도 세계 수백만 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다른 작품들로는 장편소설 지구 끝의 사람들, 귀향, 파타고니아 특급열차, 우리였던 그림자, 중단편 소설집 외면, 그림형제 최악의 스토리, 알라디노의 램프, 동화책 생쥐와 친구가 된 고양이, 느림의 중요성을 깨달은 달팽이, 자신의 이름을 지킨 개 이야기 등이 있다. 그는 1997년부터 스페인 북부 히혼에 정착하여 살았으며 2017년 27년 만에 칠레 국적을 회복했다. 2020년 4월 코로나19에 감염되어 스페인 북부 오비에도의 한 병원에서 별세했다.
작가의 말. 스페인 오비도에서 티그레 후안상을 수여하게 될 심사위원들이 이 소설을 읽는 사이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거대한 조직에게, 고급 의상에 손톱까지 깔끔한 자들에게, 발전이라는 이름을 내세우는 자들에게 매수당한 무장 괴한들이 세계 환경운동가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저명한 인물이자 아마존의 열렬한 옹호자를 살해했다. 사랑하는 친구 치코 멘데스, 늘 과묵하고 행동하는 양심으로 활동하던 당신에게 이 책을 전하지 못하지만 감히 나는 티그레 후안상이 당신에게 주는 상이자 하나뿐인 이 세계를 지키기 위해 당신이 걸어간 길을 뒤따르는 모든 사람에게 주는 상이라고 생각한다오. 루이스 세풀베다. 나의 친구 미겔 트센케, 아마존강의 위대한 수호자이자 난가리트사강 상류에 사는 숨비 수아르족의 옹호자인 그에게 이 책을 바친다. 밀림의 밤을 보내던 어느 날 밤, 그는 마술이 철철 넘쳐 흐르는 언어로 환상적인 미지의 세계에 대해 들려주었고, 나중에 나는 적도의 에덴 동산에서 멀리 떨어진 또 다른 국경에서 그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이 글을 쓰게 되었다. 하늘에는 당나귀 배처럼 불룩한 먹장구름이 무겁게 드리워 있고 밀림을 휩싸고 도는 끈끈하고 칙칙한 공기가 금방이라도 들이닥칠 폭풍우를 예고하고 있었다. 이미 우기에 접어든 날씨였다. 사위가 잔뜩 흐린 가운데 어디선가 불어닥친 사나운 바람이 읍사무소 앞을 장식한 바나나 나무를 흔들어대며 땅에 떨어진 잎사귀들을 휩쓸어갔다. 읍사무소에서 조금 떨어진 선창장 쪽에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엘 이딜리오 부락민들과 부근에서 모여든 노다지 꾼들이었다. 그들은 두어 시간 전부터 치과 의사인 루비쿤도 로아차민의 회전의자에 앉을 차례를 기다리는 중이었다. 치과 의사는 독특한 사람이었다. 그는 기이한 방법으로 구강 마취를 시킨 환자의 이를 뽑으며 물었다. 아파?
그러나 환자는 대답 대신 회전의자의 팔걸이를 움켜쥔 채 눈을 크게 치켜뜨며 땀을 뻘뻘 흘렸다. 이따금 아프다거나 싫은 소리를 하기 위해 기를 쓰는 환자도 없지 않았지만 대부분 치과 의사의 완강한 손아귀에 제지당한 채 자못 위험에 찬 욕설을 들어야 했다. 젠장, 가만히 있지 못해? 이 손을 떼란 말이야. 아프다는 건 나도 잘 알아. 하지만 이게 누구 탓인데? 생각해봐. 아픈 게 내 잘못이야? 천만에. 이렇게 이가 썩고 아픈 것은 내가 아니라 이놈의 정부 탓이라고. 내 말 알아듣겠어? 치과 의사는 정부를 몹시 증오했다. 그 앞에서는 어떤 형태의 정부든 욕설의 대상이 되었다. 그의 욕설은 이베리아 반도 출신인 이주민의 서자로 태어나 권위라는 말만 들어도 따지고 드는 부친의 무정부주의적 속성을 물려받은 면도 없지 않았지만 젊은 날의 기나긴 방황에서 야기된 자신의 도덕적 결함이 더 컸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호감이 가는 사람으로 보이게 만들었다. 치과 의사의 독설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이따금 코카에 있는 원전 설비 기지에서 찾아오는 미군인에게도 적용되었다. 그는 입을 벌리고 있는 환자들의 모습을 찍고자 사진기를 들이대는 양키들에게 무지막지한 욕설을 퍼부었던 것이다. 한편 가까운 선착장에는 스쿠레호가 바나나와 커피 알갱이 자루 등을 잔뜩 싣고서 출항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다. 물 위에 떠있는 낡고 거대한 상자처럼 보이는 그 배는 선장이자 기관사인 선주와 두 선원, 그리고 금방이라도 숨이 넘어갈 것 같은 케케묵은 구형 디젤 엔진에 의해 가까스로 움직였지만 1년에 두 번씩 꼭꼭 엘 이딜리오에 들리는 것을 빠뜨리지 않았다. 이제 스크레호는 치과의사의 진료가 끝나는 대로 그곳을 떠나 난가리트사 강을 거슬러 올라가다 사모라 강으로 빠져나갈 것이고 그 강을 따라가다 보면 나흘 후에나 엘도라도의 항구에 도착할 참이었다.
엘 이딜리오를 찾는 외지인은 많지 않았다. 새로운 이주민이 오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면 치과 의사와 우편 집배원만이 그곳을 들렀다. 집배원의 낡은 가방 속에는 어쩌다 부락민에게 날아드는 몇 통의 편지도 있었지만 읍장에게 가는 공문서, 그 중에는 간혹 습기로 색이 바랜 통치자의 근엄한 초상화도 있었다. 그런 공문서가 대부분이었다. 부락민들은 스크레호를 기다렸다. 사실 그들이 기다리는 것은 스크레호가 실어올 물건들을, 예를 들어 비축품이라고 할 수 있는 소금, 맥주, 아구아르엔테술, 가스 보다는 욕쟁이 치과 의사였다. 특히 말라리아 병치레를 겪고서 살아남은 사람들, 부족한 치아로 음식을 씹기에 이골이 난 사람들, 깨끗한 잇몸을 갖고자 하는 사람들은 더욱 그랬다. 그들은 하나같이 추기경이 걸치는 가운 모양의 보드라운 보랏빛 융단 위에 가지런히 정렬된 틀니를 끼워보고 싶어 안달이었다. 치과 의사는 환자의 치골을 치료하거나 잇몸에 붙은 시커먼 치석을 긁어냈고 아구아르티엔술로 입을 헹구도록 한 다음 틀니를 내놓았다. 어때? 치과 의사가 물었다. 꽉 끼는 것 같아 입을 다물 수가 없어요. 환자는 썩 내키지 않는 표정으로 툴툴거렸다. 빌어먹을, 왜 이렇게 까탈스러워? 치과 의사는 다른 것을 끼워준 뒤에 똑같은 질문을 반복했다. 이건 어때? 너무 헐거워요. 혹시 재채기를 하다가 입 밖으로 튀어나오기라도 하면 그때는 어떡하죠? 이런 우라질 친구 봤나? 어떡하긴 어떡해. 그야 감기에 걸리지 않으면 되지. 안 그래? 못하고 있어. 입 벌리지 않고. 치과 의사와 환자의 실랑이가 끊이지 않는 회전의자. 치과 의사는 낡은 회전의자가 하나 덜렁 놓여있는 그곳을 진료소라고 불렀다. 회전의자의 의미는 각별했다. 그것은 사모라강과 야쿠암비강 그리고 난가리트사 강 유역에 사는 부락민들에게 일종의 의료기관인 셈이었다.
더욱이 가장자리와 발판에 흰색 에나멜이 칠해진 그 의자는 본래 이발소에서 사용하던 것을 개조한 것으로 그 무게가 얼마나 무거웠던지 수크레호의 주인과 승무원들은 사방 한 팔 정도의 공간을 차지하는 받침대 위로 그 의자를 올려놓을 때마다 한바탕 곤혹을 치러야 했다. 진료소에선 내가 명령하는 거야. 여기선 누구든지 내 말에 복종해야 한다 이 말이야. 알았어? 여기서 내려간 뒤에는 날 보고 이빨을 뽑는 놈이니 이빨을 파내는 놈이니 혓바닥을 뒤적거리는 놈이니 마음 내키는 대로 불러도 좋아. 그것보다는 술이나 한 잔 산다면 더 좋겠지만 말이지. 그러나 환자들 틈에서 절대자나 다름없는 치과 의사의 욕지거리를 들으면서도 재미있다는 듯이 키득키득 웃는 이들이 있었다. 그들은 진종일 진료소 주위에 앉아 있던 히바로족, 스페인 정복자들이 야만인이라는 뜻으로 붙여준 별칭을 별다른 저항 없이 받아들인 인디오 원주민들로 북미의 아파치들처럼 백인들의 관습에 물들고 타락했다고 해서 같은 원주민인 수바르족에 의해 쫓겨난 자들이었다. 수아르족과 히바로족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었다. 비밀스런 아마존 유역에 대해 정통한 수아르족이 콧대가 세고 자부심이 강하다면 백인들의 누더기 옷을 걸친 떠더리 히바로족은 술이나 한 잔 얻어먹을까 하고 이것저것을 기울이는 부류였다. 빌어먹을, 지금 웃었단 말이지? 치과의사가 떠돌이 인디오들을 노려보며 신경질적으로 내뱉었다. 하지만 니놈들도 언젠가는 내 손에 걸려들고 말걸? 이런 얼빠진 자식들 같으니라고. 우리 히바로들 이빨 좋다. 우리 히바로들 원숭이 고기 많이 잡아먹는다. 히바로족 인디오들은 강가의 조약돌로 날카롭게 다듬은 치아를 드러내며 낄낄대며 대답했다. 누군가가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 좋았던 것이다. 진료소에서는 새들이 깜짝 놀라 날개를 퍼덕거릴 정도로 커다란 비명소리가 터져나오기도 했다. 지독한 통증을 견디지 못한 환자가 입에서 치과용 핀셋을 빼내려고 기를 쓰며 내지르는 소리였다. 어떤 때는 핀셋을 붙잡은 채 차고 있던 낯칼에 손을 가져가는 환자도 있었다. 그러나 치과의사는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았다.
이 사람아, 사내답게 굴어. 나도 자네가 아픈 줄은 알고 있지만 아까도 말했잖아. 이건 내 잘못이 아니라 빌어먹을 정부 잘못이라고 말이야. 그러니 괜한 엄살 피우지 말고 가만히 있어. 차분하게 앉아서 자네가 불알 달린 사내라는 것을 보여달란 말이야. 그렇지만 아파서 혼이 나갈 판인데 어떡합니까? 의사 선생님. 우선 한 잔 마시게 해줘요. 그날도 루비쿤도 로아차민 치과 의사는 마지막 환자의 틀니를 끼워준 것으로 치료를 끝냈다. 그는 보랏빛이 감도는 융단에 주인을 만나지 못한 틀니들을 감싼 뒤에 치료기구들을 소독했다. 그런데 이제 막 돌아갈 시간이라고 중얼거리며 막 허리를 펴던 그의 시야에 한 척의 카누가 들어왔다. 그 카누는 선착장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다. 카누를 스쿠레호에 바짝 갖다 댄 인디오가 물살을 가르던 노로 배의 난간을 두드리자 얼굴에 따분함이 잔뜩 묻은 선장이 모습을 나타냈다. 이어 두 사람의 대화가 이루어졌다. 인디오는 침을 연신 내뱉으며 무엇인가를 설명했고 그때마다 선장이자 주인의 표정이 차츰 일그러지고 있었다. 치과 의사는 수건으로 소독된 기구들을 잘 닦아 가죽 가방 속에 챙겨 넣은 뒤에 뽑은 치아들이 담긴 용기를 들고서 강가로 걸어갔다. 그가 낯익은 선장의 음성을 들은 것은 이제 막 그것들을 강물에 버리던 참이었다. 의사 선생님, 아무래도 늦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이 인디오 친구가 양키놈의 시체를 한 구 실어왔더군요. 치과 의사는 이제 막 그의 곁을 지나 읍사무소 쪽으로 걸어가는 선장과 수아르족 인디오를 쳐다보며 언짢아지는 기분을 느꼈다. 젠장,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번 여행은 처음부터 잘못된 것 같았다. 배가 고장이 나서 수리를 하느라 거의 일주일이나 지체되는 바람에 우기까지 겹쳐 내심 돌아갈 뱃길을 걱정하고 있었던 참이다. 사실 수크레호의 뱃길은 우기가 되면 비를 피하고자 덜 익은 바나나와 반쯤은 썩어버릴 커피자루 위에 널따란 천막을 치는 바람에 불편하기 짝이 없었다. 그런데 비좁은 공간에 그물 그네를 달아매는 일은 차치하고 자칫 시체까지 함께 가게 될 판이었으니 기분이 좋을 리가 없었다.
치과 의사는 승무원들의 도움으로 회전의자를 배에 올려놓은 뒤에 선착장 끝으로 걸어갔다. 그곳에는 한 노인이 그 일대에서 명성을 떨치는 의사의 출현은 안중에도 없다는 듯한 눈길을 보내고 있었다. 안토니오 호세 볼리바르 프로아뉴어였다. 영감, 아직 죽지 않았군. 치과 의사가 먼저 의사를 건네자 노인은 짐짓 양쪽 겨드랑이에 코를 쑤셔박고 냄새를 맡더니 입을 열었다. 아직은 냄새가 고약하지 않은 걸 보니 그런가 보구려. 틀니는 어떻게 된 거요? 그거야 여기 있죠. 노인은 호주머니에 손을 넣어 색깔이 바랜 손수건을 꺼냈고 그것을 펼쳐 치과 의사 앞에 내밀어 보였다. 이런 답답한 친구 같으니 그걸 왜 들고 다니지? 그렇지 않아도 이제 막 끼우려던 참이었지요. 쓸데없이 끼고 다니면 달기밖에 더 하겠소? 노인은 조심스럽게 틀니를 끼우고 혀를 끌끌 차더니 침을 뱉으며 아구아르티엔테가 가득 담긴 술병을 내밀었다. 술? 좋지. 그렇지 않아도 한잔할 생각이었소. 그랬을 거요. 기록은 깨지 못했지만 오늘도 썩은 이빨 27개에 한 무더기나 되는 치근을 뽑아냈으니 말이요. 영감은 언제나 그렇게 개수를 헤아리시오? 친구니까요. 친구 사이란 그런 게 아닌가요? 아무튼 옛날만 해도 굉장했지요. 기억하시오? 해안 출신들이 무더기로 몰려와서 생떼를 부리던 날 말입니다. 가만, 그게 언제였더라? 치과의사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혼잣말로 중얼거리듯 물었다. 어떤 철부지 놈이 내기를 걸었다고 하면서 끝내 이를 몽땅 뽑아버린 날 말입니다. 노인이 씩 웃으며 대답했다. 그때서야 치과의사는 기억을 더듬고자 고개를 들었다. 이윽고 그의 뇌리에 한 인물의 모습이 떠오르고 있었다. 여전히 앳돼 보이던 얼굴, 해안지방의 소작농 출신들이 즐겨 입던 옷차림, 맨발이 드러나는 발목에 은으로 만든 박차를 달고 있던 애송이. 그 애송이는 거의 20명 남짓한 노다지꾼들과 함께 진료소에 나타나선 다짜고짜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다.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비틀대거나 눈의 초점을 잃은 것으로 보아 하나같이 만취한 상태였다.
그렇게 쳐다보지만 말고 말을 해. 치과 의사가 시큰둥한 표정으로 다그쳤다. 몽땅 다 뽑아요. 애송이는 어이없이 쳐다보는 치과 의사의 눈길에는 신경도 쓰지 않으며 회전 의자 옆에 놓인 탁자를 가리켰다. 그리고 저 위에 하나씩 올려놓으시오. 치과 의사 역시 물러설 인물이 아니었다. 알았으니 주둥이나 벌려. 대부분 지독하게 썩은 충치였지만 치료를 받으면 쓸만한 게 없지 않았다. 더욱이 한창 젊은 나이였다. 건드리지 않아도 될 이가 많군. 게다가 이걸 다 뽑으려면 견적이 꽤나 나올 텐데 돈은 있어? 그러자 애송이는 걱정 말라는 뜻으로 눈알을 부라렸다. 의사 선생, 여기 온 친구들은 나를 진정한 사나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소. 그래서 나는 이를 몽땅 뽑겠다고 말했소. 물론 이를 뽑는 동안 절대로 아프다는 소리를 내지 않는다는 조건도 달았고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내기를 걸었다 이거요. 그러니 난들 어떡합니까? 내가 이겨서 딴 돈을 의사 선생과 반반씩 나눌 수밖에. 웃기는 소리. 그 순간 깔깔거리는 웃음소리에 이어 일행 중에 한 녀석이 끼어들며 소리쳤다. 네 녀석은 두 개도 뽑기 전에 똥오줌을 못 가리며 네 엄마를 찾고 말걸? 이 사람아, 내가 보기에도 자넨 술이나 한 잔 더 걸치는 게 낫겠어. 이번에는 치과 의사가 충고했다. 그러면서 곰곰이 생각해보란 말이야. 게다가 난 이런 얼빠진 짓거리에 끼어들 생각은 추호도 없으니까. 똑똑히 들으시오, 의사 선생. 애송이는 날이 긴 칼의 손잡이를 어루만지면서 단호하게 말했다. 그의 눈빛에는 살기가 번뜩이고 있었다. 만일 내가 이 게임을 이기지 못하게 되면 용서하지 않을 거요. 이 칼로 하나밖에 없는 당신의 목을 치겠다 뜻이오. 알겠소? 생사람 잡는 내기가 시작되었다. 환자 아닌 환자는 회전의자에 앉은 채 입을 벌렸다. 그리고 치과의사가 뽑을 이의 숫자가 15개라고 일러주자 추기경의 가운 같은 보랏빛 융단 위에 금쪼가리를 가지런히 내려놓기 시작했다. 도합 15조각이었다. 이 하나에 금쪼가리가 하나씩 걸린 셈이었다. 이어 그 금쪼가리 옆으로 애송이의 동료들의 금쪼가리가 놓였다. 다섯 번째 이빨을 뽑고 나자 금쪼가리의 숫자는 이미 세기도 힘들 정도로 늘어나 있었다.
환자 아닌 환자의 용기 아닌 용기는 대단했다. 7개의 이가 뽑힐 때까지 얼굴 한번 찡그리지 않았다. 날아다니는 파리의 날개짓 소리가 들릴 정도였다. 그가 잠시 한숨을 돌린 것은 8개째 이를 뽑은 뒤였다. 그나마 흐르는 피를 더 이상 입속에 담아둘 수 없었기 때문이다. 진료소 바닥은 이내 그가 내뱉는 핏물로 범벅이 되었다. 하지만 그는 지독한 통증을 참기 위해 독한 술을 벌컥벌컥 들이키더니 계속하자는 제스처를 취했다. 결국 도살장에서나 볼 수 있을 어이없는 내기는 환자 아닌 환자의 승리로 끝났다. 애송이는 모든 사람들이 여전히 놀란 입을 다물지 못하는 가운데 자기 몫의 금쪼가리를 세어 절반으로 나누었고 잇몸밖에 남지 않은 입과 귀까지 부어오른 턱으로 자랑스럽게 웃어 보이며 그 절반을 의사에게 내밀었다. 하긴 그때만 해도 좋은 시절이었지. 치과 의사는 중얼거리듯 한마디 내뱉고는 입으로 술병을 가져갔다. 금방 목 안에서 뜨거운 불덩이가 활활 타오르는 느낌이 들었다. 의사 선생님, 좋은 술을 마시면서 얼굴은 왜 찡그립니까? 그래도 이 술이 창자 속에 든 기생충을 죽인다는 거 아닙니까? 노인은 술병을 받아들면서 우거지상을 짓고 있는 치과 의사에게 말했다. 그러나 두 사람의 대화는 더 이상 이어지지 못했다. 선착장 끝에 앉은 그들의 시야에 카누 두 척이 다가오고 있었던 것이다. 카누에는 축 늘어진 채 꿈쩍도 하지 않는 사람의 금발이 얼핏 드러나 보였다.